하나님 감사합니다. 115만 공무원 현장에 무너지지 않는 1천망대가 세워지는 축복의 시간표가 되게 하시고, 우리 공무원 전도자들이 섬기는 교회와 지역과 237 나라에 무너지지 않는 1천망대가 세워져서 눈에 보이지 않는 거룩한 공회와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이 이루어지는 축복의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또 선교 캠프 중에 있는 우리 정영욱 목사님과 동역자들 붙들어 주시고, 이번 주간에 선교 캠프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나라와 중동 57개 나라에 1천망대가 세워지고 무너지지 않는 망대를 세우는 축복의 걸음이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함께 말씀 나누고 기도하는 이 시간에 115만을 사로잡고 있는 흑암 권세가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을 이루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해 놓으신 올바른 제자를 세우게 하시고, 이번 3주간의 집중훈련을 통해서 이런 축복을 확인하는 말씀 성취의 목격자들이 세워지는 최고의 집중훈련이 되도록 복을 내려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9장입니다. 15절부터 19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 15절에서 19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가라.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얼마나 고난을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이르되, 형제 사울아, 주 곧 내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셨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 일어나 세례를 받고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 아멘. 사실은 망대는 참된 의미는 그 성을 지키기 위해서 적군으로부터 망대를 세우는 거죠. 근데 우리는 이미 3단체와 또 종교단체, 각종 이단과 사이비에게 현장을 다 빼앗겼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망대를 만들고 망대를 세워야 됩니다. 지난 주간에 한참 뉴스에 말이 많았잖아요. JMS 정명석 때문에. 다락방 운동이 대학 운동으로도 번졌지만 이 JMS도 굉장히 활발하게 대학을 움직였거든요. 근데 안타까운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 아마 우리로 치면 핵심 멤버겠지요. 정명석의 핵심 멤버 하나가 빠져나와서 이렇게 인터뷰하는 중에 뭐라고 고백했냐니까, 만약에 내가 지금 JMS 빠져나왔는데 정명석이가 만약에 메시아라면 어떡할 거냐라는 부분에 고민이 남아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저는 그걸 보면서 뭘 느꼈냐면 현장에 얼마만큼 복음이 전달되지 않으면 메시아라는 단어를 썼는데 사이비가, 정명석이가 이 메시아가 누군지도 모르고 어떤 사람이 메시아인지를 모를 만큼 그래서 고통당하고 어려움당하는 현장을 보았습니다. 사실은 우리 115만 공무원 현장에 여러분만 있는 게 아니고 각종 종교 이단, 3단체가 다 들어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 받은 말씀처럼 망대를 세워서 그들을 살리는 일을 시작해야 됩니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산업선교의 메시지가 뭐냐면 여러분 자신이 굉장히 중요한 망대입니다. 여러분을 살리면 공직 현장이 황금어장이 되지만 나를 살리지 못하면 115만 공무원 현장은 재앙지대가 되고 사각지대가 됩니다. 또 여러분이 섬기는 교회 안에 복음 때문에 택하신 자들이 모여 있습니다. 이들을 복음으로 깨우지 아니하면 교회 안이, 다락방 교회 안이 재앙지대가 되고 사각지대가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이 교회 안을 진짜 살리면 여러분 교회는 지역을 살리는 황금어장이 되겠죠. 특별히 새로운 가족들 또는 복음 잘 모르고 그냥 다락방 교회에 와 있는 성도들, 임직을 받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는 중직자들, 그들을 깨워서 망대로 세워야 됩니다. 그러면 교회 바깥에 지역 현장에 사실은 어마어마한 밭이 있는데 그 현장에 망대를 세우게 되죠. 가장 중요한 열쇠는 여러분 자신을 망대로 세워야 115만 공무원 현장이 황금어장이 되고 거기에 빛을 비추어야 흑암이 무너지게 되고 그래야 국가의 장을 막고 국가의 영적 흐름을 바꾸는 하나님 나라가 일이 시작됩니다. 그러면 내가 망대가 된다는 그 말에 어떤 의미가 들었냐면 24의 파수꾼입니다. 여러분은 공직 현장에 돈 벌러 가는 직장인이 아닙니다. 여러분은 115만 공무원을 살리고 대통령과 위정자들, 정치, 경제, 문화 모든 현장의 흐름을 바꾸는 24 기도의 파수꾼입니다. 파수꾼이라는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황금어장이 사각지대가 되고 사각지대가 재앙지대 되겠죠. 그러나 아침에 출근할 때 내가 이 현장 살리는 파수꾼이라는 정체성을 가지고 공직 현장 가면 눈에 안 보이게 흑암이 무너지고 눈에 안 보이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어떻게 해야 이 망대를 세우냐 할 때 여러분은 24 파수꾼이기 때문에 기도가 되어져야 됩니다. 주일날, 토요일날 말씀을 받으면 그 말씀이 목사님을 통해 전달하는 설교 메시지가 아니고 살아있는 말씀으로 받아져야 돼요. 그리고 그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이 이번 주간에 내 현장에 이렇게 하나님이 일을 하시겠구나 라는 것이 미래가 보여질 만큼 말씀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을 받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얼마만큼 말씀을 제대로 받는 기도의 영적 상태를 만드느냐 중요하기 때문에 토요일 날쯤 되면 주일날 가지 말고 사무원을 통해서 하든지 아니면 누굴 통해서 하든지 그 주간에 목사님이 말씀을 전하실 본문과 제목을 미리 받으세요. 광고도 받고. 그래가지고 충분히 본문을 읽고 기도한 다음에 왜 하나님이 이번 주간에 이렇게 말씀을 주시는지 기도 속에서 말씀 받으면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게 됩니다. 그때부터 여러분 삶 현장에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을 이루는 시작이 되어집니다. 망대를 세우는 방법은 세 가지입니다. 산업선교의 키는 브리스가 부부죠. 가장 중요한 내 개인을 살리는 망대는 예배 승리하는 겁니다. 예배를 승리하는 것이 나를 살리는 최고의 망대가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받는 그 시간에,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붙잡는 그 시간에 여러분과 관계된 모든 현장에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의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6일간의 삶 속에 진짜 기도에 집중하면서 가게 되면 만남이 주어지겠죠. 그 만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계획을 따라서 현장에 망대를 세우는 겁니다. 때로는 미션홈을 세울 수도 있고, 때로는 지교회를 세울 수도 있고, 때로는 RUTC를 세울 수 있습니다. 이 응답을 누리다 보면 여러분이 현장에서 만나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결국은 세계를 살리는 망대로 바뀌게 됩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러분 자신을 먼저 살리면 여러분을 만나는 그 사람을 나와 같이 올바른 복음 누리는 사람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게 복음화지요. 그 사람이 현장에서 말씀을 받고 생명을 얻고 말씀 운동을 통해서 영적 눈 열리면 내가 이 현장에 파수꾼이구나라고 깨달아지면 그 사람은 복음이 개인화된 겁니다. 그러다가 이 사람이 내가 이 현장 살리는 망대가 되어야 되겠다라고 진짜 언약 붙잡아 버리면 그 사람은 세계 복음하는 일꾼으로 서게 됩니다.
그래서 산업인의 망대는 가장 중요한 게 나를 살리는 거예요. 여러분 자신을 살리지 않으면 어떤 경우도 여러분의 현장은 황금어장이 아니라 재앙지대가 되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다락방 교회 안에 재앙지대가 많고 사각지대가 많습니다. 특별히 중직자들은 거의 재앙지대입니다. 나를 못 살리기 때문에 늘 갈등하고 교회 갈등하고 이 교회 저 교회 메시지를 들어보고 늘 갈등하다가 인생이 끝나요. 반드시 이번 한 주간에 여러분 자신을 살리는 축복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응답받을 때 렘넌트 공무원들은 어떤 플랫폼이 만들어져야 되냐면 창세기 41장 38절이 만들어져야 돼요. 여호와의 신에 너만큼 감동된 자를 본 적이 없다라고 말할 만큼 이 응답의 플랫폼이 만들어져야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간단합니다. 왜 하나님이 이 땅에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왜 나를 그리스도 아는 하나님의 사람을 택하셔서 왜 나를 이 공직 현장에 보냈는지를 정확하게 아셔야 돼요. 아브라함처럼. 단순하게 내가 공무원이 되어서 렘넌트로 와 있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창세전부터 나를 택정하셔서 나를 공직 현장에 보내었구나라고 언약이 바르게 붙잡혀져야 영성이 회복됩니다. 영성이 회복되었다는 말은 현장에 어떤 문제 사건 만나고 누구를 만나도 정확하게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전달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여러분이 하는 그 업을 통해서 공직 현장에 만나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답을 주다 보면 영적 흐름이 바뀌는 하나님의 시간표가 옵니다. 이 응답을 받아 누리는 게 우리 렘넌트의 플랫폼입니다. 그래서 순서를 꼭 지키랬죠. 기억하고. 첫 번째가 뭐죠? 영적 시스템입니다. 얼마만큼 내가 정확하게 말씀을 붙잡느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얼마만큼 내가 정확하게 응답받을 메시지를 붙잡느냐는 영적 서밋의 키입니다. 목사님 말씀하신 대로 7명의 렘넌트는 나이는 어렸지만 영적 서밋이었고 어른이었대요. 그리고 영적 지도자를 했습니다. 요셉은 30살이었지만 그 위기 만났을 때 아무도 줄 수 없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을 전달했습니다. 자기 가문도 살렸고 이스라엘 민족도 살렸고 애굽도 살렸고 전 세계 재앙 막았습니다. 여러분이 먼저 정확하게 언약 붙잡고 어떤 문제를 만나도 하나님의 계획이 보일 만큼 영적 서밋이 돼야 됩니다. 그리고 이 응답을 가지고 현장 바꿔야 되니까 적어도 하나님이 내게 뭘 원하는지 찾으셔야 돼요. 달란트죠. 업을 찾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무엇을 주셔가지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기 원하는가. 여러분은 이미 공직 현장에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는 그 맡은 업무, 그게 달란트예요. 그걸 가지고 빨리 현장을 보세요. 공직 현장을 전달하지 말고 내게 주어진 업무를 빨리 파악해야 돼요. 그리고 그 부분에 전문성을 떼야 됩니다. 그러다가 공직 현장에서 어려움 당하거나 또 새내기 공무원 중에 어려움 당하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이 그 업의 그 비밀을 가지고, 그게 미디어잖아요. 도와주고 빨리 살리도록 답을 주다 보면 이 사람이 결론은 제자가 되고 이 사람이 나와 함께 제자로서 응답받는 비밀 누려버리면 그게 공직 현장을 정복하는 시스템이 됩니다. 그래서 그릇 준비하라고 했는데 지금 할 걸 찾으라 했어요. 세 가지를 찾아야 됩니다. 내가 있는 현장에 내가 만나는 사람이 있고 내가 하는 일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언가를 찾아야 됩니다. 계속 질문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다 보면 찾아집니다. 그게 최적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들어가야 돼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을 이루는 하나님의 시간표가 옵니다. 그때까지 뭐 해야 됩니까? 최선을 다해야 됩니다. 그러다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목표는 내가 만나는 사람, 내가 있는 현장을 살리고 흐름을 바꾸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겁니다. 거기에 최고의 목표를 두고 기도하면서 인도를 받는 것이 그런 준비입니다. 적어도 렘넌트 공무원들이 이 응답을 가지고 플랫폼을 만들어 놔야 돼요. 그래야 망대로서 현장을 살리는 응답 받게 됩니다. 세 번째는 핵심 메시지입니다. 망대의 시작입니다. 왜 목사님이 금토일 시대를 준비하라고 했냐면 시급하게. 다락방 안에 와 있는 30년 동안 다락방 안에 와 있는 성도들과 중직자들과 렘넌트들과 새가족들이 사실은 올바르게 진짜 복음적인 응답이 뭔가를 제대로 맛보지 못하고 30년을 지나왔어요. 그래서 주일만 예배 드리고 토요일날 메시지만 들어가지고는 이 복음 운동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금토일 시대를 시급하게 준비하라는 것은 지금 당장 모여서 뭘 하라는 말이 아니고 적어도 말하는 망대를 세우는 비밀을 알고 플랫폼을 만들 수 있는 이 비밀을 가진 미션홈 요원이나 이런 축복을 누린 사람들이 일어나서 지금 다락방 안에 복음 안에 와 있지만 전혀 현장을 살리지 못하는, 현장을 알지 못하고 복음도 누리지 못하는 이 사람들이 올바른 복음과 전도와 영적 문제 해결하는 이 축복을 빨리 깨닫게 만들어야 현장의 장을 막고 이미 다 빼앗겨버린 현장을 살릴 건데 이 주일만 예배 드려가지고는 안 되잖아요. 그래서 목사님이 시급하게 앞으로 금토일 시대 올 건데 만약에 이 응답을 못 받으면 다락방에 와 있는 성도들과 렘넌트들이 과연 금토일 시대가 와서 4일 일하고 3일 쉴 때 예배를 드리겠습니까? 토요일날 메시지를 듣겠습니까? 안 듣는단 말이에요. 복음 안에 들어와도 별게 없다라는 결론 나버리면 흐름 안 타겠죠. 그래서 지금 이 중요한 시간표를 앞두고 벌써 교회 안에 와 있지만 이 복음 누리지 못하고 진짜 응답 못 받는 교회 안에 와 있는 중직자, 성도, 렘넌트, 새가족들을 빨리 응답받도록 시급한 문제를 해결해가지고 망대가 되어지도록 그거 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 망대 시작입니다. 왜냐하면 다락방 교회 안이 재앙지대예요. 우리 다락방에 와 있는 렘넌트들은 우리가 교회에 다 복음 모르고 교회 다녔던 것처럼 복음을 듣고 있지만 복음의 가치를 모르고 교회 다닙니다. 그러다 보니 훈련을 많이 받았고 메시지를 많이 들었지만 복음이 뭔지를 몰라요. 복음이 뭔지를 모르니까 대부분 성도들이 하는 전도운동은 사람 만나가지고 복음 전하고 복음 편지 가지고 다락방 하다가 교회 데리고 오는 것이 전도자입니다. 그러나 진짜 시급한 전도는 뭐죠? 교회 오는 거 아닙니다. 그 현장에서 24라고 하는 이방인 아이들 기도의 뜰, 이 영적 시스템 망대를 세우는 것이 전도인데 나를 못 살리고 나를 복음하지 못하다 보니까 현장에 평일날 올바른 복음 문화 시스템이 없어요. 그러다 보니 정명석, 안산홍, 여호와 증인, 신천지 난리가 났잖아요. 다 뺏겼잖아요. 사실은 우리 다락방에 750개 정도 교회가 있는데 여기 와 있는 중직자들, 산업인, 새가족, 렘넌트들이 진짜 망대에 세워져 버리면 간단한 일인데 내 문제 해결을 못 해가지고 갈급하고 방황하고 많은 중직자가 나와서 여기 가냐 저기 가냐 교회 찾아다니고 있고 이 목사님 메시지 들어보고 저 목사 메시지 들어보고 정말 갈등하고 있고 그런 중에 담임 목사님들은 외롭고 힘들고 못 알아들으니까 이런 굉장히 안타까운 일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목사님 핵심의 마지막 결론 뭐랬냐? 참된 응답 뭐겠습니까? 문제 해결 아닙니다. 역사와 응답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루시는 언약 속에 있는 것이 응답입니다. 우리는 역사와 증거를 따라가는 것이 아니고 237 나라의 복음이 증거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사람 말 듣지 말고 일이나 문제 때문에 교회 가지 말고 진짜 강단 말씀과 전체 말씀만 갖고도 충분할 만큼 복음이 깨달아져야 되고, 그 말씀을 붙들고 기도했더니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이 정확한 시간표에 하나님이 예비된 만남을 통해서 무너지지 않는 24망대를 세워서 그 사람의 가정, 후대, 업, 지역 현장에 시급한 모든 사람 영점 해결해서 안 무너지는 망대를 세우고, 이 사람들이 오늘 바울처럼 언약 가지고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는 그 시간표 속에서 언약 따라가게 만드는 그 작업을 빨리 하라는 겁니다. 그래야 금토일 시대에 현장을 살리는 또 망대를 세우는 이 응답을 받습니다. 우리 공직 현장에도 그런 응답이 있겠지만 우리 중동 현장에 요르단을 제가 맡고 있는데 한 권사님이 남편 때문에 사실은 요르단을 가게 되죠. 파견을 받았어요. 파견 받았는데 이 흐름을 잘 몰랐기 때문에 조금 어려움 당했고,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일 때문에 현지인 교회 못 가게 되었고, 그런 중에 이제 중동 전도학교를 매주 하다 보니까 이 권사님 한 분이 흐름을 탄다는 말을 이제 이해를 하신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보니까 남편 직장에 한국 청년이 6명인가 4명인가 6명인가 와 있는데 이 중에 절반 정도가 요르단에 있는 여자하고 현지인 여자하고 결혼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여자가 남편이 한국 사람이니까 이제 권사님께 요청한 거예요. 남편이 있는 한국 나라 음식을 좀 배워달라. 그래서 권사님이 눈을 뜨고 보니까 이게 요리를 가르치는 그게 아니고 한국 청년이 요르단 여자를 만나 결혼했으니까 거기 살잖아요. 이 요리를 통해서 복음을 전해서 이 사람 중에 예비된 자 찾으면 그 2년이라는 파견하는 근무 시간 동안에 한 사람만 찾아버리면 요르단에 올바른 복음 노인을 하겠죠. 이제 이 눈이 열린 거예요. 우리가 언약 속에 있으면 하나님의 시간표가 되면 예비된 만남이 주어지고 이 사람을 복음화 개인화시켜버리고 망대로 세워버리면 한 사람을 통해서 때로 두 사람을 통해서 57개 중동 나라 살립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흩어진 자 메시지 속에 중동과 중국에 들어가서 전도도 해야 되겠지만 나와 있는 이 사람들을 진짜 제자로 세우고 망대로 세워버리면 우리는 핍박받지 않고도 충분하게 현장 살릴 수 있는데 그 열쇠가 뭡니까? 진짜 제자를 세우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전체 메시지와 강단 말씀 갖고도 충분해야 됩니다. 저희 교회 장로님이 저한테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목사님 2, 3편 하나 뛰세요. 제가 전주와 전라북도 14개씩은 맡겠습니다. 그러면서 뭐라 하냐면 강단과 전체 메시지 갖고도 충분합니다. 그게 답이에요. 그게 제자입니다. 여러분, 이 응답을 누리다 보면 두 가지가 옵니다. 바울처럼 법정에서는 위기도 옵니다. 때로는 풍랑을 만나는 구원의 여망이 없을 만큼 절대 불가능한 현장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목사님 말씀 주신 것처럼 위기와 풍랑 만나는 절대 불가능은 절대 불가능 아닙니다. 평상시에 진짜 말씀 굳게 붙잡고 로마 살리는 이유를 가지고 전도자의 길을 가는 사람은 위기와 풍랑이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최고의 응답을 받는 시간표가 되고 주신 언약을 이루는 시간표 속에 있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안 됩니다. 흔들릴 이유가 없겠죠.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번 주간에 꼭 두 가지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전체 강단을 정확하게 붙잡으셔야 됩니다. 토요일 날 메시지를 듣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이 말씀이 내 것이 될 때까지 붙드세요. 그리고 여러분 교회 강단 메시지 정확하게 붙잡으세요. 이 두 가지로 만족하지 아니하고 이 교회 저 교회 메시지 들으면 여러분은 망대가 되는 것이 아니고 그 갈급함을 느끼는 동안에 여러분 가정, 여러분 자녀, 여러분의 공직 현장, 여러분의 지역, 여러분의 교회는 재앙지대로 바뀝니다. 저는 얘기하고 싶습니다. 목사님, 어느 목사님이 캠프를 너무 잘하는데요. 우리 교회 데리고 안 맞습니다. 그래서 유 목사님 말씀처럼 복음 전도 기도는 사람한테 배우지 마세요. 예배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의 성령이 정확하고 완벽하게 여러분을 깨닫게 합니다. 그래서 다락방은 모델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성령 역사를 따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림을 만들어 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 이 응답을 가지고 여러분 자신을 최고로 살리는 망대가 되어서 여러분 자신이 어디를 가든지 황금어장이 될 만큼 공직 현장이든 교회 안이든 지역 현장이든 한 나라든 여러분 한 사람 때문에 안 무너지는 망대가 세워지고 흔들리지 않는 제자가 세워지는 이 축복이 이번 한 주간 누려주면 좋겠고 3주간 집중훈련 중입니다. 우리 공직 현장에 있는 전도자들이 1천 망대를 세우는 무너지지 않는 진짜 망대로 세워지는 그런 집중훈련 되면 좋겠습니다. 세 가지만 놓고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매주마다 주시는 말씀이 내 현장에 살아 역사하는 것을 보게 하시고 말씀이 성취되어지는 이 응답의 목격자로 내가 설 수 있도록 그리고 이 3주 동안에 우리 공직 현장의 모든 공무원 전도자들이 정말입니다. 흐름 속에서 언약 따라가면서 하나님이 예비한 제자를 찾아서 공직 현장에 눈에 안 보이는 일천망대가 세워지는 걸음이 되도록, 특별히 정영구 목사님 이번 주 금요일까지 이스라엘 선교 캠프 중인데 중동 나라 살릴, 또 이스라엘 나라 살릴 진짜 흔들리지 않는 제자 세우는 그 걸음이 되도록 함께하는 주의 종들을 붙들어 주시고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도록 또 김현 장로님과 우리 박영희 사모님을 놓고도 합심을 한 번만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망대인데 우리가 우리 자신을 살리지 못함으로 내 현장과 내가 섬기는 교회와 내가 사는 지역과 내 가정과 내 업의 현장이 재앙지대 사각지대 되지 아니하도록 나를 완전하게 살리는 귀한 은혜를 주시고, 내 한 사람이 살아났을 때, 내가 망대가 되었을 때, 내가 24 파수꾼의 응답을 누릴 때, 내가 가는 모든 현장이 황금어장이 되고 나를 만나는 모든 사람이 살아나고 현장의 영적 흐름을 완전히 바꾸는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일이 이루어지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옵소서. 3주간 집중훈련을 통해서 우리 공무원 전도자들이 흔들리지 않는 망대로 세워지고 생명의 빛, 창조의 빛을 전달하여 공직 현장에 완전하게 영적 흐름을 바꾸는 흔들리지 않는 제자를 세우는 귀한 만남의 축복이 일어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이 3주 기간 동안에 우리 자신이 완전히 살아나고 사각지대가 되어 있는 공직 현장과 재앙지대가 되어 있는 우리 교회, 또 다락방 안에 와 있는 렘넌트들 진짜 복음으로 살리는 축복의 시간표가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또 선교 캠프 중에는 정영우 목사님과 사랑하는 동역자들 붙들어 주시고 이번 주 금요일까지 움직이는 걸음 속에 말씀 그대로 응답 누리게 하시며 이스라엘과 중동 나라에 흔들리지 않는 망대를 세우는 축복의 시간표가 되게 하시고, 우리 박영희 사모님과 김현 장로님에게도 이 응답 함께 누리도록 영육간에 강건함 주시고 현장에 망대를 세우는 하나님의 역사를 누리는 그 응답 누리도록 영육간의 모든 것을 회복하는 축복의 시간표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공직 현장을 살리는 24 파수꾼으로 망대로 이미 파송받았는데도 우리 자신을 살리지 못하면 공직 현장도 재앙지대가 되고 우리가 섬기는 교회도 재앙지대가 되고 우리의 가정과 후대도 재앙지대가 되어지는데 이번 한 주간의 전체 메시지와 강단의 말씀을 가지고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이 이루어질 만큼 우리 자신을 살리는 은혜를 주셔서 우리 자신이 망대가 되고 우리 자신 때문에 모든 현장이 황금어장이 될 만큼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을 이루는 시작이 되도록 은혜 내려주시고 전체 메시지와 강단의 말씀의 흐름을 따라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을 이루는 목표를 가지고 세밀하게 하나님의 영의 인도를 받는 축복의 삶이 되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3주간 집중훈련을 통해서 모든 공무원 전도자들이 무너지지 않는 망대가 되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는 제자를 찾아서 115만 공무원을 살리고 237 나라 공무원을 통하여서 세계 복음화의 축복 누리며 눈에 보이지 않는 거룩한 공회를 세우는 하나님 나라와 그 일을 이루는 하나님의 응답 누리는 축복의 집중훈련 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역사하심이 이번 주간의 말씀을 언약 붙잡고 24파수꾼으로 115만 공무원 현장에 빛의 망대로 현장을 살리며 황금어장으로 바꾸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이루기 원하는 사랑하는 공무원 전도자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 무궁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